여기 보면은 양구 군민은 3,000원, 그리고 일반 사람은 6,000원인데 이 양구 사랑상품권 3,000원을 주니까 3,000원인 거나 다름이 없죠. 이걸로 옥천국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깔깔부부입니다.
깔깔부부입니다.
오빠 오늘 내 얼굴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
알았어, 내가 앞으로 가줄게.
<laughs> 저희 오늘 지금 어디 왔죠?
<laughs> 지금 양구수목원 왔습니다.
양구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 햇살도 너무 좋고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구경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view가 좋은 게 대양산 중턱에 자리해 있고 해발 한 450m 정도 되는 곳이에요. 테마별 식물화원, 그리고 이렇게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비밀의 숲과 야생화 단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따가 온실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녁에 오면은 이렇게 야간에 조명이 딱 켜지거든요. 그거를 제가 인터넷으로 봤는데 그 모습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양구군의 아름다움과 따뜻함에 반한 소지섭은 양구군 자연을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얘기를 들려주고자 가장 좋아하는 숫자 51을 소지섭길의 총 연장으로 확정하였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소지섭길 코스가 있어요. 요거는 봄이 되면은 저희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온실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따뜻해.
확실히 온기가, 그치? 오, 여기 동백 꽃 폈다. 동백. 요새 동백철이죠.
네.
어디? 장수매? 헉, 그러네. 우와. 이렇게 꽃이 핀 분재가 있습니다. 소사나무?
소사나무도 있네.
이거 소사나무 그 영흥도. 이 소사나무가 영흥도에밖에 없다고 했는데 여기 이렇게 분재로 이렇게 있네. 동백나무도 되게 종류가 다양하네. 이게 잎이, 이게 동백나무 무늬는 이렇게 잎이 이렇게 무늬가 있고, 그냥 동백나무는 잎에 무늬가 없죠. 헐떡이 풀? 되게 헐떡이게 생기지 않았어? <laughs> 애기 목련.
목련도 그렇고.
우와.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아, 또 저렇게 생겼냐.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잎이 있을 때보다 가지만 있는 게 뭔가 느낌이 더.
그 작품 같아. 좀 약간 예술 작품.
어.
오빠 이름이 찔레야. 진짜 찔리게 생겼어. 여기 봐봐. 가시가 있지. 가시. 그래서 찔레인가 봐. <laughs> 여기 좀 있으니까 덥다. 겨울에 여행하기 좋네 여기. 따뜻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BC는 다 구경을 했고요. 이제 요 금강다리를 건너서 이 야생화 분재 생태원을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DMZ 야생동물 생태관, 야생화 분재 생태원이 있어서 일단 동물 생태관을 먼저 구경을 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laughs> 박제해놨다고?
이게 진짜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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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와, 독수리 봐.
어디 봐봐. 오.
부엉이랑. 와, 부엉이도 진짜 크다.
그러네. 오, 대박. 이거 진짜야? 아, 너무 신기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겠지? 가짜겠지? 눈이 가짜잖아.
눈은 원래 가짜어.
아, 그래?
어.
그럼 이게 진짜라는 거야, 지금? 나 진짜, 우와. 진짜 애들이 좋아하겠다.
와, 소쩍새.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소쩍새? 그 노래?
소쩍? 소쩍 아니야?
소쩍새, 소쩍새. 이거 아니야? <laughs>
뭔가
아, 소쩍궁, 소쩍궁. 아, 나 너무 웃기다. 근데 박쥐가 얼굴이 이렇게 생겼구나.
쥐같이 생겼지, 쥐. 꽃사슴. 꽃사슴은 진짜 이쁘다.
그래서 꽃사슴, 괜히 꽃사슴이 아니야. 꽃사슴녀 있잖아. 이게 다 그러면은 DMZ 야생 있는 친구들인 거지.
거기에 이제 있는
와, 많은.
자연 그대로가 보존된 살아있는 생태교과서 DMZ.
벌. 이거 장수말벌 여기 말고 나비 진짜 아름답다.
이길 것 같다, 딱 봐도.
와. 되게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귀걸이 같잖아.
어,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그치?
귀걸이 같지, 이러면서.
<laughs> 귀걸이 같아. <laughs> 체험은 꼭 해야 돼. 동물원. 아, 귀여워.
안녕. 지금 또 다른 온실을 왔습니다. 이 온실은 사이즈가 아까 그 온실보다 훨씬 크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와, 저거 진짜 멋있다.
이거?
오, 우와, 멋있다.
아, 소나무 떨어진다.
우와, 이것도 소사나무야, 오빠.
어.
진짜 멋있다. 우와, 이런 거 진짜 멋있다. 그래서 왜 있는 집 가면은 오빠 이런 분재들 막 있잖아.
그치. 이런 거 하나씩 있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너무 멋있다, 그치?
어.
이게 분재 키우면은 막 꽃 피는 것도 볼 수 있고 계절마다 되게 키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그치.
아, 나 여기 따뜻해지면 한 날씨에 또 오고 싶어. 철쭉 폈어, 오빠. 이거 봐봐.
아니, 꽃은 되게 크게 핀다.
그러니까. 근데 분재는 미니어처 느낌인데 꽃은 사이즈가 커.
크기가. 꽃은 똑같아.
이거 철쭉이 벌써 폈어. 헉? 소나무, 모과나무, 탱자나무. 헉? 저게 너무 신기해. 저 가지가 꼬불꼬불해. 너무 신기하다. 어떠셨습니까, 오늘 여행?
유익하고 즐거웠습니다.
얼만큼이요?
이만큼.
<laughs> 저희가 한 1시간 반 정도 둘러봤는데 생각보다 볼거리도 많고, 그쵸?
<laughs> 겨울 데이트 코스로 좋은 것 같아.
겨울 데이트 코스로.
아이와 함께 와도 좋고.
그렇다면 가볼까요, 이제? 국밥 먹으러?
옥션?
네. <laughs>
<laughs>